첫 번째로요, 제가 환자분이 들어오시면 이 말씀부터 드려요. 이 위고땡이라는 치료제는 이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무 노력 없이 그냥 주사만 맞고 가만히 있어도 살이 쭉쭉쭉 빠지는 그런 마법 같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위고땡이라는 주사를 맞고 다이어트가 된다, 살이 빠진다, 이 이야기가 엄밀히 말하면 틀렸다 이 말입니다. 이 위고땡이라는 주사를 맞으면요, 그냥 살이 빠지는 게 아니고 위고땡이라는 주사를 맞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식욕이 억제가 되고, 식욕이 억제가 되면 굶죠. 굶으면 체중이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다이어트라는 거는요, 인풋과 아웃풋의 싸움이에요. 그러면 인풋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먹는 양이죠. 아웃풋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소모하는 에너지 값을 말을 해요. 당연히 인풋이 줄어들고 아웃풋이 늘어나면 당연히 다이어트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운동해서 살을 빼면 살이 안 빠집니다. 왜 그럴까요? 운동해서 살을 빼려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운동선수만큼 운동을 해야 돼요. 하루에 3시간, 5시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양의 운동을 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생각해서 우리 런닝머신을 그냥 가벼운 속보 정도로 한 1시간을 걸으면 헬스클럽에서 런닝머신에 몇 칼로리가 소모됐다고 나오던가요? 한 300칼로리? 400칼로리? 좀 많이 빠르게 걸은 분들은 400칼로리 정도가 소모됐다고 나올 거예요. 그 300칼로리에서 400칼로리 정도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과자 한 봉지 아니면 밥 한 공기 먹으면 그냥 그대로 보충이 돼버리는 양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 말을 하는 게 운동을 하지 말란 말인가? 아닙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데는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체중이 줄어드는 과정은요, 굶어야 줄어들어요. 근데 굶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지방이 빠지는 것이 아니고 근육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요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근육을 빼게 되는 거고요. 운동을 통해서 이 빠진 근육을 지방을 근육으로 바꾸는 보충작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운동을 할 때도 단순히 그냥 칼로리 소모를 하는 유산소 운동만 할 것이 아니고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반드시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2, 3주차가 지났는데 나는 체중이 하나도 안 빠졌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진 때 항상 환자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드립니다.
다음 주에 매주 오실 때마다 제가 지난주에 어땠어요? 혹은 한 달에 한 번 오시는 분도 있겠죠. 한 달에 한 번 오실 때마다 지난 한 달 동안 어떠셨어요? 이렇게 여쭤볼 때 이게 위고땡의 효과를 묻는 질문이긴 한데 그 효과를 묻는 질문이 지난 기간 동안에 체중이 잘 빠지던가요? 를 묻는 질문이 아니고 지난 기간 동안에 식욕이 조절이 잘 되던가요? 혹은 식욕 조절하는데 이 주사 치료로 인해서 도움을 좀 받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전혀 효과가 없었다, 식욕 억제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됐다라고 한다면요, 용량을 한 단계 한 단계 올려나가야 될 거고요. 효과가 좀 있었다라고 하면 그 용량으로 그대로 쭉 유지하셔도 됩니다. 인풋과 아웃풋이 조절되면 언젠가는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 빠지면 뭔가 여러분이 먹고 있거나 아니면 앞에서 말했듯이 아웃풋이 너무 적어서 대사에 이상이 있거나 운동을 전혀 안 했거나 아니면 근육이 너무 없어서 기초대사량이 너무 낮거나 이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주와 동시에 위고땡이라는 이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큰 문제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희박합니다. 단 급성 췌장염이나 간독성이나 이런 거를 일으킬 위험도는 올라가지만 완전 절대적 금기사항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술 자체로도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에 엄청나게 방해가 되는 게 술이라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위고땡이라는 이 엄청 비싼 치료제를 주사하면서 내 노력을 들여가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술을 마신다? 애초에 말이 좀 안 되죠. 그래서 제 입에서 나올 대답은 뭐겠습니까? 술은 드시지 마십시오가 제 입에서 나오는 대답이 되게 될 겁니다. 위고땡을 출시하는 회사에서 권장하는 용법이 0.25 용량으로 4주, 그리고 그 이후에 0.5 용량으로 4주, 그 이후에 1.0 용량으로 4주, 그 이후에 1.7 용량으로 4주, 그 이후에 2.4 용량으로 쭉 이런 식으로 환자분들을 치료하도록 용량을 가이드라인처럼 이렇게 잡고 치료를 권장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반드시 맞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환자분들에게 약을 쓰다 보면요, 사람마다 대사 능력이 다르고요, 역치값이 달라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역치라는 거는요, 어떤 농도 이상으로 약물이 올라갔을 때 그 효과를 보는 값을 그 역치라고 해요. 삭센땡이라고 하는 주사제 많이 사용했던 적이 있어요, 다이어트 치료제로. 근데 근본적인 기전은 삭센땡하고 위고땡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만 차이는 삭센땡은 하루 정도 이렇게 효과를 보는 약이기 때문에 매일 주사를 맞아야 했던 거고, 이 위고땡이라고 하는 주사는 일주일에 한 번 주사를 맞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적정 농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제 주사를 맞으면 이 주사제가 우리 몸의 피 안으로 흡수돼서 혈중 농도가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 작용을 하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용량 이상에서는 식욕 억제제로서 작용을 하고, 그런데 또 이보다 더 높은 이 정도 용량 이상에서는 위고땡의 부작용인 뭐 오심, 구토 뭐 이런 부작용들을 나타내는 농도를 표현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는데요. 혈중 농도를 이 안에서 맞추는 거를 우리 조금 어려운 말로 therapeutic window라고 해요. 이 therapeutic window가 환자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0.25 용량만 맞아도 충분하게 치료의 역치값보다 올라가서 식욕 억제제로서의 충분히 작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0.25 가지고는 전혀 효과가 없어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대요. 평소랑 똑같대요. 그러면 뭐 일주일 있다가 바로 0.5로 용량을 올려도 크게 무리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권장되는 용법이 아니고 좀 빠르게 증량을 하거나 용량 조절을 할 때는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용량 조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 이 therapeutic window가 굉장히 넓은 분도 있을 거고, 체질적으로 therapeutic window가 좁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작용은 최대한 덜 느끼고 효과는 최대한 볼 수 있는 선에서 혈중 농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0.25 용량을 맞고 처음 치료를 시작했을 때 보통은 2일차에서 4일차 정도에 가장 효과를 잘 느끼세요, 환자분들이. 왜냐하면 주사를 맞는 순간 혈중 농도가 촥 올라가서 일주일 동안 일정하게 촥 유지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서히 올라갔다가 서서히 빠지게 되겠죠. 이런 이상적인 그래프를 가진 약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약물 농도가 우리 몸의 혈중 농도가 유지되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진 역치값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한 2일에서 4일차까지는 식욕 억제가 잘 됐는데 5일차 되더니 배가 고프다, 배고픔을 많이 느낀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환자분들은 사실상 5일 간격으로 주사를 맞아도 돼요. 그리고 뭐 흔하진 않지만 어떤 분들은 이거 한번 주사 맞으면 10일 동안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열흘에 한번 주사를 맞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대사 능력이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약물이 늦게 대사되면 그만큼 좀 천천히 간격을 두고 맞으면 돼요. 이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고 이 주사를 맞아서 식욕이 억제돼서 다이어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식욕 억제라는 그 근본적인 키워드에 좀 집중을 하시면 이런 부분들이 잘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제일 흔한 부작용으로는 앞에서도 조금 언급을 했는데 오심, 구토 같은 이런 막 멀미하는 것 같은 메스꺼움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흔히 있는 부작용이긴 한데요. 우리 몸이 좀 적응을 합니다. 한 3, 4일 지나면 적응하고 또 반복해서 그 다음 주에 맞으면 또 조금 적응하고, 밤에 자다가 일어나 가지고 구토를 해야 될 정도로 심하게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면 한 단계 용량을 낮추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단계적으로 이미 적응을 해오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또 이제 간간히 호소하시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두통이에요. 장과 머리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소화가 잘 안 되면 편두통 증상으로 나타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편두통 치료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가장 염려되는 부작용은 이제 급성 췌장염이죠. 우리 매스컴에서 이 세마글루티드라는 이 성분을 주사하고 혹은 먹는 약으로 먹고 급성 췌장염이 발생해서 사망했다는 그런 이제 보고들이 보고되다 보니 가장 염려하는 부작용이 될 텐데요. 사실 저용량으로 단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고요. 그래도 최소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췌장 수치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표 체중에 도달하는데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려서 식욕 조절 잘해서 다이어트해서 체중이 빠졌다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1년 정도는 의지로 하건 의지가 안 된다면 더 권장하기에는 이 주사 치료제를 1년 더 지속하기를 권해요. 그때는 용량을 더 높이거나 할 필요 없이 어느 정도 더 빼려는 목적이 아니니까 유지만 되도록 쭉 1년 정도를 맞으세요 라고 권유해요. 제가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요, 이런 아주 좋은 주사제들이 없었어요. 저는 20대 초반에 다이어트를 그렇게 심하게 했는데 제가 102kg가 제 인생의 최고 체중이었어요. 그때 군대 신검을 받을 때 오피셜하게 102kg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한 68에서 70kg 정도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한 1년 정도를 되게 독하게 마음 먹고 의지만 가지고 주사 식욕 억제제 치료에 도움을 안 받고 치료를 했는데, 다이어트 치료를 하고 나니까요, 한 10년 동안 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꿈에도 나오고 트라우마도 생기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때 구입했던 게 이런 거를 구입했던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배에다가 차고 이렇게 전원을 켜면 온열을 주면서 이렇게 드르르륵 진동을 해서, 이 당시에 이 기계를 어떻게 팔았냐 하면요, 여러분은 가만히 있어도 복부 살이 빠지는 그런 마법 같은 기계입니다 라고 이제 홍보를 해서 제가 구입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만 하면 몇 킬로 체중이 감량됩니다, 이런 다이어트의 왕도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사기꾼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을 하셨다면 이번 다이어트가 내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정말 독하게 1년, 2년 유지하면 더 좋죠. 3년을 유지하면 더 더 좋죠. 유지해서 절대 요요가 안 오게 만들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